오늘은 저번 강의에 이어서 필터 함수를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건식의 정확한 이해와 설명을 돕기 위해 표로 전환을 하지 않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총 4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1번 필터 함수 간단하게 복습을 하고요. 2번 열을 필터링 하는 겁니다. 자, 3번은 조건을 두 개를 써서, 지금 여기 조건은 보세요. 소속이 구매팀이라는 조건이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조건이 두 개 있을 때, 그리고 그 두 개를 좀 더 응용하는 방법, 이렇게 총 4파트로 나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속이 구매팀인 조건으로 필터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는을 하고요. FILTER 괄호 열고요. 이렇게 열 자체를 다 잡아도 되지만 오늘은 이렇게 열 자체로 잡지 않고요. 이렇게 범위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고요. 방향키 우측 그리고 밑으로 했습니다. 쉼표를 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소속이 조건 두 번째 인수 조건이죠. 오늘은 조건이 정말 중요합니다. 소속 이렇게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만 눌러주고요. 는을 하고, 자, O2셀을 이렇게 찍어줍니다. 한마디로 소속이 여기 O2셀에 적혀 있는 걸로 해라 이 말인 거죠. 자, 쉼표를 하고, 자, 필터링의 결과값이 없을 경우에는 공백으로 나와라, 이렇게 마지막 세 번째 인수를 적어주고, 자, 괄호 닫고 엔터 했습니다. 잘 나오죠? 여기서 생산관리팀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조건이 하나일 때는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이렇게 시트를 바꾸고 나서요. 지금은 이제 필드열 필터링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세로로 된 거를 필드라고 합니다. 필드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만약에 길 경우에는 우리가 굳이 이걸 다 볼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제가 보고 싶은 거는 이렇게 원본이 있으니까 지금 눈으로 보는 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5개만 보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그런데 여기 성명과 A국과 B국과 합계 평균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게 떨어져 있을 때는 한 방에 못합니다. 필터 함수를 두 번 사용해야 됩니다. 자, 먼저 는을 하고요. FILTER 괄호 열고요. 우리는 성명만 뽑아낼 거니까 이렇게 성명 필드만 첫 번째 조건으로 잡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고요. 쉼표를 해주고요. 조건, 자, 소속이 홍보팀인 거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눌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는을 하고 이렇게 찍습니다. 쉼표를 하고 쌍따옴표 2개 괄호 닫고요. 엔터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잘 나오죠. 여기서 자, 여기서 뭐 영업 1팀 하면요, 이렇게 잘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하나씩 하나씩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여기서부터는 똑같이 연결이 된 거기 때문에 filter 괄호 열고요. 여기서 쭉 이렇게 잡고요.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참조 범위만 바뀌고 있어요. 지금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이렇게 잡아서 범위를 잡아주고 는을 하고요. 여기를 찍어줍니다. 쉼표를 하고 쌍따옴표 2개, 자, 괄호 닫고 엔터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구매팀으로 바꿔보면요, 이렇게 같이 바뀌죠. 이게 두 개가 따로 바뀌는데, 자, 겉으로 봤을 때는 같이 움직이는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응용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단계 조건이 두 개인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태껏 소속이 구매팀 이런 식으로 조건이 하나밖에 없었죠. 그런데 여기에는 소속이 구매팀이면서 성별이 남자인 이렇게 조건이 두 개가 AND 조건으로 묶여 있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해보겠습니다. 는을 하고요. filter 괄호 열고요. 참조 범위는 이렇게 다 잡아줍니다. 다 뽑을 거니까. 자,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쉼표를 해주고 먼저 이렇게 괄호를요, 조건이 두 개일 때는요, 괄호로 각 조건들을 묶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괄호를 열고 닫고 채우는 거 나중에 할 거예요. 괄호와 괄호 사이에 곱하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괄호를 열고 닫고 해줍니다. 자, 이제 첫 번째 괄호에는요, 소속이 구매팀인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찍고요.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해주고 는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구매팀을 이렇게 찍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조건, 이제는 성별이죠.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해주고 는을 해주고 는을 해주고 남자를 이렇게 찍어줍니다. 조건 두 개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중요한 건요, 조건을 이렇게 괄호로 묶어서 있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곱하기를 해준다. 곱하기가 AND 조건을 사실 의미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쌍따옴표하고 이렇게 쉼표하고 쌍따옴표 두 개 엔터 했어요. 잘 나오죠? 자, 만약에 총무팀을 했다. 지금 아무것도 없죠? 총무팀에 남자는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겠죠? 자, 그러니까 보세요. 아까 우리가 이것도 한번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여기서 공백을 했죠. 이렇게 필터링을 했을 때 필터링이 똑바로 됐는데 하나도 없는 경우도 있을 수가 충분히 있죠. 그럴 때는 이렇게 공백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데이터 없음, 데이터 없음 이렇게 치면요, 보세요. 데이터 없음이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 필터 함수의 마지막 인수는 데이터 필터링을 했을 때 결과값이 하나도 없으면 뭐가 나오도록 해줄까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영업 1팀 이렇게 잘 됐습니다. 그럼 이제 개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제가 지금 설명을 잘 하기 위해서 구매팀과 기획팀 이렇게 두 개로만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설명을 잘 하기 위해서. 조건을 우리가 아까 이렇게 괄호와 괄호 사이에 곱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뜻은 뭡니까? 이 뜻은요, 자, 구매팀 요 부분이 맞죠? 요 구매팀이라면 A4 어딥니까? 여기가 A4죠? 자, 이 부분이 자, A4라면 하면요, 요렇게 해서 있지 않습니까? 왜 구매팀이 자, 1위로 1위로 쭉 와서 있지 않습니까? 구매팀이 구매팀 맞냐, 구매팀이 구매팀 맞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까지는 보세요. 구매팀이 구매팀 맞죠? 그러니까 뭐가 나온다? true라는 게 나옵니다. 엑셀에서는 논리값이라는 게 있어요. true는 1이고요. false는 0입니다. 알겠죠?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이렇게 그 논리값에 대한 이렇게 영상이 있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면 돼요. 제가 설명창에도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rue는 1이고 false는 0이다. 이렇게만 이해를 하세요. 무조건 true가 1이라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다르긴 다르지만 사칙연산 이렇게 true와 true 사이에 곱하기가 들어가 버리면요, 얘가 숫자로 변해버립니다. 논리값 true는 1로 변해버리고 곱하기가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false는 0으로 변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true이기 때문에 1로 변했고요. 얘는 0으로 false니까 0으로 변했습니다. 자, 여기는 보세요. 이제 조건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되죠. 자, 이거 C7부터 C16. 자, C7. 자, C7부터 C16 여기죠. 자, 요게 B4. B4 여기라면은 이렇게 남자 맞냐, 남자 맞냐 이렇게 되죠. 판단을 합니다. 엑셀이 맞죠? 판단을 해서 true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보세요. 여긴 여자니까 아, 얘는 아니야, false야 이렇게. 그러면 또다시 true는 1이고 false는 0이니까 이렇게 1과 0 값을 이렇게 추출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요 부분, 이 배열과 이 배열과 이 배열을 곱한다 생각해 보세요. L7 여기와 Q7 여기를 곱해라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쭉 자동 채움을 쭉 하게 되면은 이런 결과값이 나옵니다. 다시 이 두 개를 곱했을 때 생각해 보세요. 1과 1을 곱하면 당연히 1이죠. 그런데 얘가 아무리 true라고 할지라도 하나가 false면요, 두 개 곱하면 뭐가 됩니까? 0이 돼버립니다. 결국 있지 않습니까? 둘 다 만족하는 것만 1이 나와서 둘 다 만족하는 것만 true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엑셀은 이렇게 true가 나오는 거 이렇게, 아, 얘는 맞아, 얘는 맞아. 자, 그리고 true가 나오는 게 여기 세 개 있죠? 자, 여기, 즉 여기랑 여기 이렇게 해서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뽑아내는 원리인 겁니다. 이 개념이 많이 어렵죠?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AND 조건일 때는 이렇게 괄호로 조건을 묶어서요. 묶어서 자, AND 조건일 때 이렇게 곱하기를 해준다. 조건과 조건 사이에. 그러면요, 조건이 3개일 때는요, 또 여기다가 뒤에다가 뭘 하면 됩니까? 곱하기를 해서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단계 4단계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조건 2개 응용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배웠던 것처럼 한번 조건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쉼표를 하고 쌍따옴표 2개 괄호 닫고 엔터를 했습니다. 지금 잘 나옵니다. 맞죠? 자, 그런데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지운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지웠어요. 그러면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제 의도는 뭐냐면은 소속이 비워져 있다라는 것은 소속이 누구든 상관없다. 그냥 성별이 남자인 것만 하겠다. 제 의도는 바로 그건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는요, 엑셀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요, 소속이 공백인 거를 조건으로 받아들입니다. 즉 지금 있지 않습니까? 여기 남자 있죠. 여기서 만약에 구매팀 남자인데 여기를요, 제가 이렇게 비워버립니다. 그럼 여기 나오죠, 얘가. 왜냐면은 소속이 공백인 거, 소속이 공백인 거 맞아 떨어지잖아요, 지금. 맞죠? 이렇게 엑셀과 우리가 사람이 의도하는 의도와 다르게 받아들여진다라는 겁니다. 구매팀과 맞는지 틀린지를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맞죠? 그러면 1이 됩니다. 맞죠? 아까 배운 논리대로 하면요, true가 되는 거죠. 여기서는요, 이렇게 기획팀과 구매팀과 비교를 했을 때, 아, false입니다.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 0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조건 얘를 만약에 집어넣어 주면요, 상황이 틀려집니다. M2, 여기가 M2죠. 한마디로 여기가 공백이라면 if 함수를 사용해서요, 공백이라면은 모든 게 1로 나와라. 즉 있지 않습니까? 여기 아까 제가 구매팀과 구매팀을 했을 때 맞으면은 1이 나오고 아니면은 0이 나온다 했죠. 한마디로 모든 게 true가 되도록 해라, 이 말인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공백이 아닐 경우에 이렇게 구매팀이나 이렇게 뭐가 적혀 있을 경우에는 원래대로 이렇게 C5에서 C84는 M2가 되도록 해라, 이 말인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제 이 조건대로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제는 함수 마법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마법사. 여기서 지금 이제 이 조건을요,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If 함수를 사용을 해서요, M2가 공백일 때는 1이 나오고 아닐 때에는 자, C5에서 C84 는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구매팀 했습니다. 괄호를 닫아주고요. 이제 곱하기 다시 if 함수를 해주고요. O2가 공백일 경우에는 1이 나오고 아닐 경우에는 다시 자, 여기서 E5에서 E84가 는을 해주고 자, 이렇게 찍어주고 괄호를 닫습니다. 그 다음에 엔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다시 구매팀이 있으니까 구매팀 잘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를 지우겠습니다. 지웠어요. 그러면은 보세요. 지금 남자인 게 싹 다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여기 소속이 뭔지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고 그냥 성별이 남자인 것만 뽑아낸 겁니다. 다시 반대로 구매팀을 하고요. 여기를 지워보겠습니다. 지워보니까 남자 여자 상관없이 구매팀이 전부 나옵니다. 이게 배열 수식의 형태이기 때문에 100% 배열 수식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그냥 원래 조건에다가 공백일 때 1이다 if 함수를 사용해서 이 부분만 조금 기억을 하셔서 응용을 해주시면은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